고객 여러분, 오늘은 비치의 날 콘텐츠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 부평에 와 있고요. 제가 원래 다니던 그 네일샵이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가서 오늘 네일을 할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네일을 하러 가기 전에 그 선생님한테 원하는 디자인의 손가락 하나하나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보내드리거든요. 그렇게 해서 좀 새로워 보이게 하고 싶어가지고.
안녕하세요. 저기 앉으시면 되세요.
네.
네, 오랜만에 오셨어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
<laughs> 여름이어가지고.
악플 달리고 그런 건 없어요? 그게 힘들 것 같아요.
그 뭐 유튜브 보고 댓글 단 게 아니라 인스타로 갑자기 그냥 DM으로 욕하는 거예요.
음.
<laughs> 아, 근데 막 저 뭐라 해야 되지? 무슨 이유 때문에 욕하는 건 아니고 그냥 누구야 누구야 이러면서 막 욕하더라고요.
그냥, 음, 어, 그쵸.
근데 그런 거는 뭐
워낙 이상한 사람 많아서 그냥, 음, 네.
오늘도 엄청 건조하죠. <laughs>
<laughs> 요즘 근데 진짜 안 건조하신 분들이 없어요. 손도 자주 씻고, 소독제도 많이 쓰고 하니까.
아, 진짜요? 아. 안녕하세요.
머리 어떻게 할까요? 염색?
저 블루 염색하고 싶은데 완전 이런 색깔만 아니면 되거든요.
염색할까요?
완전 새파란.
너무 파랗지만 않게 약간 네이비 정도.
네. 네. 아니면은 이런 느낌?
너무 막 약간 로켓단 같은 <laughs> 어둡긴 한 요 정도?
네. 네.
요 정도에서 요렇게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되게, 되게 오랜만에 오셨네요.
그니까요. 마루쌤 어디 가셨어요?
다른 일 하고 계세요.
아, 다른 일을 하신 거예요, 아예?
네, 컴퓨터 그런 거 원래 좋아하셔갖고 저도 카메라 샀는데 근데 사실 사긴 샀는데 잘 못 찍겠어요 아직.
아. 아, 진짜요? 왜요?
좀 뭔가 머릿속에 생각한 건 많은데 잘 안 되더라고요. 찍어보니까.
티키타카가 잘 맞으면은 재밌게 나올 텐데.
티키타카 할 사람이 없어서.
<laughs>
아니 진짜, 아니 저한테 이렇게
저 한 여기 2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.
오, 맞아요.
그쵸? 아, 그때는 마스크도 안 꼈었는데.
그때 고추장 무슨 염색 <laughs> 맞죠?
어, 맞아요.
고객님 그거 보고 진짜 많이 왔어요. 어쩐지 마루선생님 빨간 고객님이 되게 많이 오더라고요.
다행이다. 아, 예?
진짜 힘들었어요, 그 시절. 하얀 머리도 많이 하셨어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고객님 MBTI 검사 해보셨어요?
여름이니까. 검사했는데 뭔지 기억이 안 나요.
기억
E였던 것 같아요.
E.
네.
고객님 E일 것 같아요, 뭔가. I는 아닐 것 같아요.
<laughs> 여기만 오면 E가 되는 것 같아요.
맞아. <laughs> 고객님 오늘 하루 다 비워놨죠?
네. 아, 제발 내일까지는 안 갔으면 좋겠어.
아마 저랑 같이 퇴근할 것 같은데?
아마 퇴근을 같이 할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퇴근인데.
<laughs> 아까 그 키 큰 분은 디자이너 되신 거예요?
네.
오.
한참 선배기도 하고 제가 시험도 많이 떨어졌어요. 저는 좀 많이 떨어져가지고 <laughs> 아직도. 저 후배 한 명 더 있어요. 저희 때 한 명 더 왔어요.
어, 진짜요?
네. 찾지 마세요.
오, 후배도 생겼어요?
지금 예정이에요, 스텝 중에.
아, 진짜요?
응. 시험 많이 떨어지셨는데.
우와. <laughs> 아니, 그때 그 영상 보고 표민승 예쁘다고 막 댓글 엄청 달린 거예요. DM 많이 왔죠?
뒤에 오긴 했어요.
진짜요?
마루 선생님도 잘생겼다고 댓글 달리지 않았어요?
려욱 닮았다 했나?
그게 약간 아, 약간 닮았다.
막 슈퍼주니어 닮았다 했나?
댓글 믿어도 돼요?
<laughs>
구독자분들이 너무 다 똑같은 것 같아요.
맞아요?
향 나는 것도 붙여드릴게요.
우와. 감사합니다.
향 좋죠?
좋아요.
레몬향.
얼뚝이.
하움 자칭 공주거든요.
공주라고요?
이 뭔 개! 자칭 아니에요. 사칭이에요, 사칭. 공주인데 술을 너무 잘 마셔. 소주 5병 마셔. 아니에요. 진짜요?
말포이 같지 않아요?
아니에요. 어디가 말포이에요. MF만 안 넣어도 되겠다. 그냥 여기다 간장게장 넣어도 되겠다.
엄청 서운할 때 제가 봐도 제가 진짜 댓글 잘 못 읽는 거예요. 그래도 아직
완전 예뻐. 그 여기 뿌리가 너무 귀엽게 나온다.
누구인가?
여러분, 샵 가요. 헐, 너무 예쁜데요? 네, 원했던 네이비예요. 이런 네이비 하고 싶었어요. 감사합니다.
그럼 일단 염색을 먼저 해놓고서 고객님 머리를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시간이.
아, 네. 나중에 단발로 한번 잘라야 되나 봐요.
단발로 자르고 다시 붙임머리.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아, 저 이거 염색하고, 아, 진짜 안 해야지? 이번 테스트 안 해야지 했는데.
완전 살고 싶은 오피스텔 있었거든요?
어디지? 1분 거리라고요? 그거 우리 집 아니에요?
진짜요?
아, 그러면은, 아, 이쪽 트레이더스 건너기 전이요? 아, 어딘지 알아요.
아, 거기 진짜 살고 싶은데 매물이 제가 갔을 때 다 나간 거예요.
네. 완성! <laughs>